항상 내 마음속에는 두 마음이 살고 있다. 하나는 욱하는 마음, 다른 하나는 에이, 참자하는 마음. 그래서 나는 매번 회의에 들어간다. 이번엔 어느 마음을 채택할 것인가? 대부분은 미래의 평화를 위해 선한 마음을 선택한다. 가끔은 아주 억울하지만 어제 저녁 택배가 두 개 도착했다. 하나는 남편이 주문한 핸드폰 케이스, 하나는 아들이 주문한 핸드폰 케이스. 부자지간이 사전에 짠 것처럼 같은 날 같은 물건이 도착했다. 그중 하나가 딱 봐도 내 거 같았다. 그래서 망설임 없이 뜯어서 내 핸드폰에 씌워봤다. 어? 딱이네? 다른 하나는 왠지 내게 아닌 느낌이라 박스만 뜯고 내용물은 그대로 두었다. 그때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다. 엄마, 혹시 내 택배 뜯었어? 응, 뜯었어. 그랬더니 갑자기 짜증 모드 오헨. 밥을 안 먹겠다느니 어쩌느니. 이때 나쁜 마음 등장. 저놈의 스키. 그럼 미리 말했어야지. 절대 뜯지 말라고. 왜 본인이 말 안 해놓고 화를 내냐고. 짜증이 폭발 직전. 짜증 바이러스가 남편에게까지 전염될 뻔했다. 하지만 그 순간 선한 마음이 조용히 말을 건다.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지금 내가 짜증내면 집안만 시끄러워져. 포장도 안 뜯었잖아. 그냥 이해해줘. 그래, 맞다. 내가 한번 참으면 모두가 조용해진다. 그래서 나를 쓰담쓰담. 그래, 잘했어. 짜증 바이러스한테 지지 말자. 그리고 퇴근한 아들을 웃으며 맞이해 상황을 보여줬더니 아들도 괜찮아 하며 짜증 종료. 그날 저녁 집안은 평화롭고 조용했다. 결론은 하나. 나 하나 이해하고 지나가면 짜증 바이러스도 덩달아 잠잠해진다. 그래서 우리 집은 좋은 마음으로 즐거운 저녁 시간을 보냈다. 퓨하하.